안녕하세요. 솔문입니다. 타일을 정교하게 산출하는데 계단이 좀 어렵다고 합니다. 어, 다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거든요. 그냥 저 나름대로 생각해 본 거예요. 예, 단면도 보면 이제 층고가 있고요. 높이가 다른 경우가 있죠. 이렇게 당연히 다를 수 있죠. 층고, 이건 반층고 이렇게 했는데, 자, 이걸 참고하시고 평면도는 뭐 이런 형태의 계단도 있고요. 실이 지하층 정도 그렇겠죠. 예, 너비 여기까지입니다. 길이, 길이라고 합니다. 여기도 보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 문 열고 들어가서 이쪽으로 올라가나요? 예, 이렇게 되겠죠. 요게 길이라고 합니다. 자, 번호를 이렇게 합니다. 밑에 약간 다를 거예요. 일부러 제가 이렇게 했습니다. 여기는 일, 너비가 이입니다. 여기 삼이고요. 여기는 문 쪽이라고 아래쪽이라고 보고요. 그림대로 여기 일, 이, 삼, 여기가 사입니다. 오, 육 이렇게 하자는 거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이요. 대괄호가 번호거든요. 근데 여기 보면 층고가 이제 이렇게 다르잖아요. 여기는 뭐 한 층을 그냥 쓸 수 있는 거고요. 여기 보시면 천구백팔십, 그쵸? 일 점 구팔, 일 점 육이, 일 점 구팔, 일 점 육이 한 겁니다. 여기 세 개짜리인데 뭐 어떻게 쓸지 이거는 이제 숫자 알아서 쓰시면 되고요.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 그림으로 하면 확실하죠.
자, 적산은 관리의 사공구입니다. 클릭 클릭 이렇게 되는 거죠. 층고 조심해야 됩니다. 또 사공구 엔터 이렇게 하면 숫자가 다 들어가야죠. 여기는 샘플을 안 만들었습니다. 뭐 옥상 쪽 올라가는 쪽이겠죠. 자, 그림을 이제 이렇게 보기 시작하면 조금 도움 되실까요? 네. 막 이것저것 막 보다 보면 헷갈린다고 합니다. 저도 뭐 이 계단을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안 해봤는데 이 정도는 돼야 이게 현장에 쓸모있다고 합니다. 자, 제일 좋은 거는 본인이 산식을 짜서 쓰는 거예요. 예. 그렇지 않겠습니까? 집계하겠습니다. 특수, 캐드와 엑셀인데 캐드를 한번 해볼게요. 여기 기회는 뭐 이렇게 되겠죠. 따로따로도 되고 한꺼번에 되고 이렇게. 여기는 없습니다. 뭐 더 붙이면 네 개짜리도 만들어지는 거죠. 다섯 개짜리도 만들 수도 있고요. 그 층고만 나눠서 입력하면 되겠습니다. 여기요. 자, 이제 사공팔 엑셀로 여기, 여기 한꺼번에 이렇게 되겠죠. 근데 링크가 안 됐다면 이거거든요. 캐드, 옵션 저장, 캐드, 환경 저장, 저장 누르면 비로소 링크됩니다. 예, 타일에서는 여기까지 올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어차피 타일 항공종이니까요. 그냥 특수에서 사사육 엑셀로 이렇게 필요한 만큼 계산 이렇게 하는 게 더 쓸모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장 관리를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.
자, 건축은 표현이죠. 표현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답이 결정되는 거고요. 층고는 항상 가변이니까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. 길이, 너비 길이는 거의 뭐 변동이 없겠죠. 이렇게 그리면 되니까요, 평면에서. 자, 어쨌든 이 정도면 쓸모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혹시 이상한 데 있으면 연락 주세요. 마치겠습니다.